한 철학자가 이렇게 말했어요. 인간은 자신이 무엇을 붙들고 사는지에 따라 전혀 다른 존재가 된다. 인간은 어떤 걸 붙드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태도와 모습이 달라진대요. 과거의 아픔에 붙들고 살고 계십니까? 어떤 사랑 때문에, 어떤 돈 때문에 붙들려 살고 있습니까? 결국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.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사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. 두려워하지 말라, 놀라지 말라. 내가 지명하여 너를 불렀으니 너는 내 것이라. 주님이 우리를 향해 내 것이라 인치시고 도장치시며 우리에게 말씀한 그 말씀이 내 속사람, 내 통지시를 가득하면 우린 세상을 향할 때 어떤 두려움도 없을 줄 믿습니다. 난 누구를 붙들고 살아가고 있습니까? 내 속사람아, 너는 하나님의 것이다. 내 속사람아, 넌 예수의 피값으로 산 귀한 존재다 라는 선언이 여러분 평생에 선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